안녕하세요. 컴공선배 카이입니다. 오늘은 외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어, 외주가 한 가지 종류로만 알고 있는 분들도 계신데 보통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도급 계약서를 작성하고 외주를 뛰는 경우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고 외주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. 도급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개발을 해주겠다, 요구사항을 확실하게 정하고 업무 범위에 대해서 가격을 책정하고 한 번에 그걸 납품을 하면서 대금을 받는 방식이 도급계약서입니다. 반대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고 외주를 하는 경우는 말 그대로 기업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인력이 모자란 경우, 그래서 그 인력을 프리랜서로 용역을 제공받는 경우를 말합니다. 일반적으로 음, 근로계약서를 많이 체결하고 외주를 받습니다. 근로계약서를 작성한 것과 도급계약서를 작성한 것과의 좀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근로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개발을 해야겠다 정확히 정해져서 납품을 하는 거에 대한 책임이 덜합니다. 오히려 그 책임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프로젝트를 매니지먼트하는 피엠이 주로 그런 책임을 많이 가져가고요. 어, 반면에 단점으로는 보통 상주를 하죠. 출퇴근을 해서 남의 회사에 용역을 제공을 하게 되고 그 피엠이나 아니면 팀장급들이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감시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도급계약서를 작성하고 용역을 제공하는 것보다는 비교적 따기가 수월합니다. 도급계약서를 작성하고 용역을 제공하는 경우는 흔히 용역이라고도 안 하죠. 그냥 프로덕트를 납품하는 걸 말하는데 프로젝트 전체 대금을 책정을 하고 그 대금에 대해서 선금, 중도금, 잔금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가 얼마나 진행됐는지를 체크를 하고 대금을 지급하게 됩니다. 장점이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근로를 제공하는 것보다는 대금이 세고요. 어, 비교적 책임을 묻는 게 굉장히 강해지죠. 여기서 말하는 책임이란 제때 납품이 안 되어서 지연이 얼마나 됐느냐에 따라서 손해가 났다, 그런 거에 대해서 배상할 의무가 물론 계약서마다 다르지만 있는 경우도 있고요. 한마디로 말하면 법적인 책임이 조금 더 강해집니다. 그러면 외주는 어떻게 딸까? 자, 보통 근로를 제공하는 외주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뭐 기업의 상시 모집이나 프리모아 같은 데 가보면은 상주가 필수이고 피엠은 자체 인력이 있습니다. 서버 개발자와 협업해야 되는데 클라이언트 개발자 구합니다. 이런 구인 공고에 지원을 하셔서 프리랜싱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어떻게 보면 일반 면접자들처럼 그 프리랜싱에 지원하면은 내가 어떤 포트폴리오를 쌓았고 어떤 개발을 해왔는지 등을 증명을 하고 어, 입사하는 것처럼 계약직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강하다면은 도급계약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영업을 뛰고 마케팅을 하고 나를 팔아야 돼요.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을 크몽이라는 재능기부 마켓에서 시작을 했는데요. 거기에서 말 그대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, 내가 어떤 개발을 할 수 있는지를 상품화해서 만들어놔야 돼요. 그래서 그 상품화해서 만든 것들을 어떻게 하면 사용자들이 찾아줄까? 어떻게 하면 사용자들이 나한테 문의를 더 많이 하게 될까 하는 마케팅 활동과, 그 다음에 문의가 왔을 때 대응해주는 고객 응대 능력, 그리고 고객 응대를 하고 난 뒤에 회의가 잡혀서 미팅에 들어가서 영업할 수 있는 영업 능력, 개발을 할 수 있는 개발 능력, 그리고 개발 능력뿐만 아니라 이 프로젝트가 나기에 맞춰지도록 우선순위를 재정렬해서 생각보다 공수가 많이 드는 부분은 뭐 대표님들한테 말씀을 드려서 대표님이 생각하신 것보다 어, 기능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개발이 좀 어렵다 이러면서 설득을 하면서 그 프로젝트 일정을 조율하는 매니지먼트 능력까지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도급계약 같은 경우는 일반 개인이 감당하기가 쉽지 않아요. 왜냐면 개인의 적성이란 것도 있고 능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방금 말한 이 능력들을 보통 에이전시라고 하죠. 에이전시와 그 다음에 에스아이 업체들에서는 프로젝트 managing 능력은 당연히 피엠이, 마케팅 능력은 마케팅 부서가, 그리고 영업 능력은 영업팀이, 그 다음에 개발 능력은 개발팀이 이렇게 분산해서 프로젝트를 수주하고 있습니다. 여태까지 이제 외주에 대해서 간략하게 다루어 보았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외주를 쉽게 딸 수 있는 방법, 뭐 꿀팁 같은 게 있다면은 다음에 기회가 됐을 때 영상을 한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컴공선배 스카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